안녕하세요. 몇 년 전 아주 놀라운 일이 저에게 일어나서 한번 사연을 써볼까 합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의 남자이고 의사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의대를 다니는 동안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저에게 천사가 왔다 갔나 싶은 생각이 저절로 납니다. 우선 저는 시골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정말 건물 하나 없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있는 주택만 있었죠. 저는 그곳에서 혼자만 어린아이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예쁨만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은 저를 다 알고 계셨고 저는 매일 재롱을 부리는 귀여운 소년이었죠. 학교도 하나밖에 없었는데 거기는 학급수도 적었고 친구들도 많이 없어서 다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한 번도 서울 같은 도시로 놀러를 가본 적이 없고 저희 동네를 벗어나면 낯선 곳에서 적응을 잘 못했기 때문에 항상 저희 동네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저희 동네를 드디어 벗어나야겠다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바로 의사를 꿈꾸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초등학생 때까지는 그래도 하루 종일 놀기만 했는데 중학생이 되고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니 의사가 되고 싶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버지가 몸이 많이 편찮으신데 아버지같이 아픈 사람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나름 저희 동네에서는 제가 공부를 제일 잘했어요. 저희 동네는 티비도 없고 휴대폰도 없는 아주 시골이라서 아무것도 모른 채 저는 세상에서 제가 제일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의사가 되려면 고등학교는 좋은 곳으로 진학을 해야 했어요. 저는 학비가 걱정이 되어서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걸 망설이고 있었지만 어머니와 아버지는 우리 아들 하고 싶은 거 다 지원해 줄게 라고 하시면서 저를 서울로 보내주셨습니다. 나이 서른이 넘어도 그 시절 서울에 처음 왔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건물은 하늘을 찌를 것처럼 아주 높았고 사람들도 너무 많고 교통도 혼잡했죠. 정말 정신이 없었고 당장이라도 고향에 내려가고 싶었습니다. 그치만 저는 의사라는 꿈 하나만을 가지고 서울에 올라왔고 당당히 서울에 있는 유명한 사립학교에 입학하여 기숙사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저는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런지 친구들이 항상 휴대폰이란 걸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그게 뭐 할 때 쓰는 물건인지 물어보니까 친구들은 다 저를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봤고 조금씩 멀어져 갔습니다. 친구들과 친해지려고 처음에는 제가 다가가도 보고 노력도 했지만 이미 그 친구들은 유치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사이더라고요. 그리고 하다못해 부모님들까지도 다 친했습니다. 무엇보다 친구들은 제가 시골에서 온 사실이 드러나자 하나같이 저를 멀리했습니다. 냄새난다, 촌스럽다 하면서 제 주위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고 말도 섞지 않았죠. 솔직히 저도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을 다 이해하지 못했고 다 제가 못 알아듣는 말을 했기 때문에 대화를 안 나누는 게 저도 편했어요. 그래서 할 것도 없으니 공부라도 하자 싶어 공부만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은 제가 공부하는 것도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아서 책을 펴면 그 책을 가져가서 어딘가에 숨기기도 하면서 공부를 방해했죠. 그리고 늘 저한테 너 같은 시골에서 온 애가 우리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 우리가 하루 종일 놀고 먹을 것 같지? 웃기지 마. 우리는 너랑 다르게 어릴 때부터 영어로 외국인이랑 대화도 하고 하루 종일 골프, 테니스 같은 거 하면서 살았어. 너처럼 하루 종일 땅 따먹기 했던 애랑 우리는 차원이 다르다고. 너 같은 애가 우리 학교 졸업하면 우리 얼굴에 얼마나 먹칠하는 일인지 알지? 라고 했어요. 저는 그 말들을 듣고 처음에는 저와 다른 세상의 사람들이라고 놀랐어요.
하지만 애들이 그럴수록 더 저급하다는 것을 느꼈고 오히려 그런 애들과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아이들의 기를 눌러줘야겠다는 생각으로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첫 중간고사에서 저는 당당히 일 등을 했습니다. 정말 밤을 새가면서 코피가 터질 때까지 공부를 했어요. 애들은 저를 보고 놀라했고 그 후로 경쟁이 붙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들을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제 머릿속에는 고향에 있을 부모님이 떠오르면서 의사가 되겠다는 생각 하나밖에 없었어요. 제가 그들을 무시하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할수록 저를 괴롭히는 애들의 폭력 수준은 점점 커져갔고 저는 아랑곳하지 않았죠. 솔직히 많이 힘들고 당장이라도 부모님 곁에 가고 싶었지만 서울이라는 삭막한 도시에서 저 하나 못 지키면 아무것도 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에 정말 피눈물 흘려가면서 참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서 제가 학교에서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마음 아파하실 걸 알았기에 비밀로 했죠. 딱 삼 년만 참자는 생각으로 이를 악물었던 것 같아요. 저와 같은 의대를 희망하는 한 남학생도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를 제일 많이 괴롭혔어요. 같은 반에다가 같은 대학교를 지원하니 담임 선생님조차 저와 그 친구를 라이벌 관계로 만들어 버리셨고 그 친구는 저 같은 시골 사람과 경쟁 상대가 된다는 걸 내키지 않아 했죠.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저와 다르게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무엇보다 저희 학교 이사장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사립고등학교였어서 이사장님이 계셨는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친구가 이사장님 아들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이사장님은 자기 아들이 의대를 가길 원하셨고 저를 이기라고 그 친구한테 말했나 봐요. 그 친구는 저를 이기지 못하니까 괴롭히면서라도 자신이 저보다 위에 있다는 걸 느끼고 싶었던 것 같고 저를 향한 물리적인 괴롭힘은 물론 악담도 자주 퍼부었죠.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휴대폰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연락도 하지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 저는 항상 학교에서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욕을 먹어야 했습니다.
야, 너희 동네에 할머니 할아버지밖에 없다면서? 그런 애가 의사가 될 수 있겠니? 너 서울에 있는 병원은 가봤어? 그냥 니네 고향에 있을 것이지. 어딜 기어나와. 그러면서 저한테 자퇴를 하라고 했습니다. 항상 그 친구는 이 등이었고 제가 일 등이었으니 제가 자퇴하면 그 친구가 일 등이 되잖아요. 저는 단 한 번도 저를 괴롭혔던 애들보다 성적이 낮은 적이 없었고 반항도 한 적이 없습니다. 가끔씩 부모님을 뵈러 몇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내려가면 정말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의 병은 점점 더 악화되는데 서울에 있는 큰 병원을 가기에는 몸이 따라주지 않으니 얼른 제가 의사가 되어 치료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본가에 가면 항상 의사가 되고 싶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고삼 때 정말 하루에 반 이상은 공부만 하고 살았습니다. 늘 아버지를 마음속에 새기며 공부를 하니 저는 떳떳하게 전교에서 일 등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의대에 갈 수 있었어요. 제가 간 의대는 서울에서 제일 유명한 의대였고 전교 이 등으로 졸업한 이사장 아들은 그 의대에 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그 친구는 비슷하지만 다른 길을 가게 되었죠. 아마 많이 절망적이었나 봐요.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서 멍만 때리던 기억이 아직까지 납니다. 저는 합격 통지서를 받자마자 고향으로 내려가서 부모님께 보여드리니 두 분 다 우시더라고요. 아들 하나는 정말 잘 나왔다고 하시면서 수고했다고 안아주시는데 효도한다는 기분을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저는 동네에 현수막도 달고 마을 어르신들의 칭찬도 받으면서 의대에 입학했어요. 드디어 제가 원하는 의학 공부를 하니까 피가 도는 느낌이고 정말 행복했어요. 의사와 점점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벌써부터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의대를 가고도 성적은 늘 상위권이었습니다. 확실히 대학교를 가니까 고등학교와 조금 다른 점이 친구들이 차별하지 않았어요.
시골에서 왔든 도시에서 왔든 다 똑같이 대우해줬고 저는 대학교에서 친구를 많이 사귀었죠. 그러면서 저는 마음이 조금 편해지고 취미생활도 즐긴 것 같아요. 대학생 시절 제 취미생활은 바로 낚시였습니다. 다들 주위에서 이런 취미를 가진 대학생은 처음이라고 하면서 놀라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지 낚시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런데 서울은 낚시를 할 곳이 없기도 하고 고등학생 때는 그럴 여유도 없었죠. 이제 대학생이 되고 쉬는 날이면 섬에 가서 낚시를 하고 오기도 했습니다. 낚시를 하러 가면 아저씨들이 굉장히 많으셨고 어린 제가 낚시를 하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날도 어김없이 저는 늘 가던 섬에서 낚시를 하고 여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다 하나같이 풍경을 바라보며 낚시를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제 뒤에서 첨벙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바위 위에서 낚시를 하니까 뭐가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으악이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놀라서 뒤를 쳐다보니 사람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곳은 수심이 깊은 바다라서 나오기 힘들어 보였고 빠진 사람은 수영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 사람을 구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저는 상황이 심각해지기 전에 빠진 사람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와 강에서 헤엄을 치며 놀았던 적이 많아서 수영을 할 줄 알았기에 그 사람을 구출할 수 있었죠. 그 사람은 여성분이었고 겨우 구하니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숨을 쉬지 않더라고요. 저는 학교에서 배운 인공호흡 방법을 이용해서 그 여자를 살려내는데 몇 분 정도 지나니 그 여자가 입에서 물을 뿜고 깨어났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혹시 죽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무서웠는데 그렇게 깨어나니 의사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싶더라고요. 그 여자가 깨어나니 낚시를 하던 사람들이 전부 다 박수를 쳤습니다. 그 여자한테도 고맙다는 말을 들었죠. 그리고 저희는 그날부터 친해졌습니다.
그 여자는 신기하게 저처럼 낚시가 취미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일이 바빠서 낚시를 많이 못했는데 오랜만에 낚시를 하다가 이런 일이 생겨서 정말 놀랐다며 살려주셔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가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얼굴이 정말 예뻤어요. 태어나서 그렇게 예쁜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그날 저는 그녀와 함께 낚시를 하고 해가 질 때쯤 배를 타고 헤어졌어요. 육지로 가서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서로에 대해 많이 알아갔습니다. 한 번도 저희 속마음을 다 이야기해준 사람이 없었는데 그녀와 이야기를 하니 제 마음속에 묵혀있던 말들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적에 있었던 일이나 힘들었던 일들을 다 이야기했더니 그녀는 저를 위로해주고 충고도 많이 해주었어요. 대학생 때는 저에게 휴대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여자와 전화번호를 주고받았고 저희는 헤어졌죠. 그리고 자주 연락하면서 만나기도 했고 특히 낚시를 많이 다녔습니다. 사람들도 없고 조용한 곳에 가서 낚시를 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시골에서 살았던 것도 알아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녀는 평생 서울에서 살아서 이런 정겨운 시골에서 살고 싶다고 말했고 일이 끝나면 바로 시골로 내려가서 살 거라고 하더군요. 생긴 건 완전 도시 여자처럼 생겨서 시골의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지만 이렇게 좋아하니 고마웠습니다. 그녀와 같이 여행도 다니고 이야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녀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녀는 저를 친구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지만 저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제 마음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여기서 마음을 고백해버리면 그녀와 친구 사이도 되지 못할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그렇게 한 몇 년 동안 친구로 지낸 것 같아요. 그동안 그녀는 일이 너무 많아졌다면서 저와 만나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저도 의대 공부 때문에 너무 바빠서 연락하기도 힘들었죠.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나서 카페를 가거나 밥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십 대 후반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강의실에서 수업 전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친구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밖에 누군가 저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저는 누군가 싶어서 나가보니 그녀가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왔냐고 물으니 그녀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나 당분간 너 못 만나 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동안 고마웠다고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다들 저와 그녀를 보고 뭐야? 이러면서 그녀의 이름을 막 말하는 거 있죠? 저는 그녀의 이름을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있는지 당황스러워하고 있는데 그녀는 저에게 그때 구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었고 저한테 편지 한 장을 준 뒤 자리를 떴습니다. 친구들은 저에게 다가와서 그녀와 제가 무슨 사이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들에게 너희는 걔 이름을 어떻게 아는데? 라고 물었죠. 그런데 애들은 당황하는 듯 했죠. 너 저 사람 누군지 몰라? 무슨 소리야. 쟤 내 친구야. 아니, 너 티비 안 봐? 응, 안 보는데. 아니, 저 사람 요즘 엄청 유명한 배우잖아. 저는 친구의 말을 듣고 엄청 놀랐어요. 그녀가 유명한 배우라니. 저는 티비도 보지 않고 드라마나 영화에 아무런 관심이 없어서 몰랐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친하게 지내고 늘 낚시를 갔다가 밥을 먹고 카페에 갔던 그녀가 연예인이래요. 그리고 요즘 엄청 유명한 친구라고 합니다. 저는 그 놀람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아요. 그녀가 저한테 준 편지를 읽어보니 그냥 고맙다는 말과 자신의 이름을 인터넷에 검색해보라는 말과 그리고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는 말밖에 없었어요. 왜 못 만나는지 알려주지 않았지만 저는 그녀가 허튼 짓은 하지 않을 걸 알기에 굳이 연락해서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가 되었고 아버지의 병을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한창 인턴이라 너무 바쁘고 고향에 내려갈 여유가 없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한시가 급한 상황이고 당장이라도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으로 와서 수술을 하셔야 했죠. 그런데 동료 인턴이 갑자기 저에게 와서 너희 아버지 우리 병원에 입원하셨다며? 얼른 가봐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아버지가 혹시 사고라도 나셨나 하는 생각에 급히 아버지의 병실을 안내받고 달려갔어요. 그런데 거기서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행복하게 과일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아버지에게 물어보니 아버지의 말씀은 정말 놀라웠어요. 저희 병원은 수술을 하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예약을 해야 하는데 그녀가 저희 병원 원장님과 친분이 있어서 아버지의 수술 날짜를 잡아주셨고 병원장님께서 친히 저희 아버지의 수술을 해주셨대요. 몇 년 전부터 저와 만나지 않았던 그녀는 얼마 전 저 몰래 제 고향으로 내려가서 아버지께 수술을 해드릴 테니 병원으로 가자고 했고 그렇게 와서 수술을 한 거래요. 그리고 그 친구는 방금 해외로 가기 위해 공항으로 갔다고 합니다. 저는 수술비도 걱정이 되었고 차도 없어서 아버지를 병원까지 데리고 오는 것도 너무 고민이 되었는데 그녀는 끝까지 저한테 천사 같은 일만 하고 갔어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그녀가 많이 아파 보였다는 겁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녀를 제일 최근에 본 사람이니 그대로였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몇 년 전부터 본 적이 없으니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와 어머니는 말을 망설이는 듯한 눈빛을 주고받다가 결국 한숨을 쉬시더군요. 그러면서 이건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라고 하며 고민을 하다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녀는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 있으면 자신의 사생활이 다 노출되는 게 싫어서 미국으로 가는 거라고. 너한테 못 만난다고 한 뒤로 몇 년 동안 치료를 받았다가 이제 외국으로 가서 쉬고 싶대. 너 걱정할까봐 일부러 너한테 말 안 했으니 우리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하더구나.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저는 그녀한테 받기만 하고 있었고 막상 준 게 없는데 생각해보면 정말 그녀는 저한테 퍼주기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인터넷에 그녀의 이름을 자주 검색해보기도 했지만 어떻게 된지 기사도 없고 아무런 정보도 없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천사가 왔다 갔나 싶습니다. 사막 같은 제 인생에서 오아시스 같은 여자였어요. 정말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던 여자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바다에 떨어진 사람을 구해주고 그 사람과 친하게 지냈는데 알고 보니 유명한 배우였고 그러다가 이제 못 만난다고 하면서 해외로 가버리고 어디서 뭘 하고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지만 꼭 그곳에서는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일이 있었나요? 저희 가족은 몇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그녀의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보고 싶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